습니다. 출발합니다. 경주리 1400m 제13경주 출발했습니다. 바깥쪽 말들이 초반 강세를 보입니다. 오늘 컨디션이 좋은 한가운데 19번마 밀키쉐리 선두로 치고 나옵니다. 김하연 기수가 기승한 9번마 밀키쉐리와 안쪽에서 6번마 만석지기 두 마리가 맞섭니다. 두 마리가 2마신 정도 달아나고 있습니다. 바깥쪽에 머리차로 앞서는 9번마 밀키쉐리, 안쪽 2위는 6번마 만석지기, 3위는 11번마 맥파이, 12번마 스트롱러너, 바깥쪽에서 12번마 스트롱러너가 먼저 3위까지 따라붙고 안쪽에 11번마 맥파이가 4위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 뒤쪽 7번마 백두의 정상이 5위, 외곽 쪽에 10번마 광마힐, 이제 5, 6위권에서 바깥쪽의 모습 보입니다. 14번마 천년의 바람도 바깥쪽에서 5위까지 치고 나옵니다. 이제 3코너 돌아서 4코너 계속해서 선두는 9번마 밀키셀이 끌고 갑니다. 1마신의 거리차, 바깥쪽 2위 12번마 스트롱러너, 안쪽 3위 6번마 만석지기 변함없이 3위 자리 지켜내고 있습니다. 외곽 쪽에 14번마 천년의 바람과 안쪽에 11번마 맥파이가 4, 5위 추격하고 6위는 10번마 광마힐 따라붙습니다. 4코너 돌아서 직선주로 승부입니다. 반마신의 접전 이어집니다. 9번마 밀키쉐리 안쪽에서 버티고 있습니다만 바깥쪽에 도전하는 12번마 스트롱러너와 안쪽 빠르게 올라오는 6번마 만석지기가 있습니다. 6번마 만석지기와 바깥쪽 9번마 밀키쉐리 두 마리의 종반 대결에서 안쪽에 6번마 만석지기 치고 나옵니다. 2마신까지 달아나는 6번마 만석지기와 단독 2위에는 9번마 밀키쉐리, 3위권에 5번마 천지애가가 올라옵니다. 6번마 만석지기, 그리고 바깥쪽 5번마 천지애가 2위, 3위는 9번마 밀키쉐리 모습 보이면서 결승선 통과해 나갑니다. 1400m 제13경주 1분 26초 2. 오늘 다습 상태 함출 10% 경주로에서는 우승마 평균 기록보다는 조금씩 빠른 기록.